국회에서 우리 빈민, 주거, 약자와 단체들이 이름도 멋있어요. 내나라 공공임대 농성단을 꾸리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농성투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서울시가 위험하다. 시민 안전이 위험하다. 공공서비스 안전재난 인력을 충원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마을노동복지, 돌봄 관련된 사업의 축소나 중단, 이거 안 된다. 이렇게 또 외쳤습니다. 이 청년 일자리를 내팽개치는 민간위탁 사업 예산 삭감 내지 중단 안 된다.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켜라. 서울시가 약속한 서울시 출연기관 콜센터 노동자들을 직접 고용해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주거 약자들, 빈민들 제대로 된 대책을 세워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요구하면서 지금껏 투쟁하고 있죠. 예, 오세훈 서울시장 어떻게 했죠? 그리고 국민의힘 서울시의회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예, 마을센터 예산 전액 삭감 아직도 그거를 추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처구니 없게도 전태일 기념관 서울 노동권익센터는 서울시의회가 예산을 전액 삭감해 버렸어요. 예, 이런 이해 안 가는 비상식적 행동을 지금 서울시의회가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돌봄 공공성을 위한 우리 사회의 아주 소중한 이제 공공기관인데 원래 예산이 210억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서울시가 42억 삭감했어요. 근데 서울시의회가 거기다가 더해서 100억을 삭감해 버렸습니다. 이거는 마을노동복지 돌봄 사업하지 말자는 겁니다. 맞죠? 예, 거기서 일하는 대부분이 청년인 청년 노동자 고용을 팽개치고 거리로 내모는 행위입니다. 예, 이런 서울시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서울시 예결위 예산 조정을 하고 있어요. 소위에서 예산 조정을 하고 있는데 그 예산 조정이 되면 예결위 전체에 넘어가고 지금 예정으로는 12월 19일 날 서울시가 내년도 예산을 확정하게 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우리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투쟁할 겁니다. 맞죠? 네. 근데 분명한 것은 서울시가 반노동 반민생 정책을 폐기하지 않는다면 그동안 우리가 대화를 요구해도 대화를 거부한 소통 불통 행보를 계속 보인다면 우리는 투쟁을 계속할 거라는 것입니다. 맞죠? 네. 이번에 뭐 서울시 예산의 문제가 아니에요. 앞으로 내년 후년 오세훈의 서울시가 정책 변화가 없다면, 이런 행보를 계속 보인다면 우리는 계속 투쟁할 거란 겁니다. 예. 한국 사회는 대단히 변화가 큰 사회예요. 2017년도에 박근혜가 탄핵됐잖아요. 근데 불과 1년 전까지는 박근혜가 탄핵될 거라는 생각 대부분 못했습니다. 근데 결국 탄핵시켰습니다. 근데 또 얼마나 변화가 크냐면 불과 5년 만에 국민의힘이 이렇게 다시 부활할 거라는 거 많은 사람들이 설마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습니다. 근데 국민의힘이 부활해서 지금 약자들에 대한 칼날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부자들을 위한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윤석열 정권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렇게 한다면 얼마 못 갈 거다. 맞죠? 예. 그럼 국민의힘 심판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한 거는 민주당도 불철저해요. 제대로 안 합니다. 항상 후퇴하고 미흡하고 소홀한 정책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민주당한테 또 새로운 대안 사회를 맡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대안이 됩시다. 여러분들, 우리가 오세훈, 윤석열을 넘어서 새로운 대안사회, 보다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데 그 투쟁에 함께 합시다. 이번 투쟁의 과정에서 가장 큰 성과는 우리가 오세훈, 윤석열의 본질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 구조에 대해서 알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를 바꾸려면 수구보수 국민의힘에 맡길 수 없다. 불철저한 중도보수 민주당이 대안이 아니다. 우리가, 우리 노동자 민중이 대안이 되어야 한다. 새로운 대안 정치 세력을 만들어야 된다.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예. 우리는 계속해서 싸울 겁니다. 잘 싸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쟁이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을 보장하고 더 나은 사회로 나가는 밑거름 큰 힘이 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서로에게 희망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희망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힘입니다. 함께 앞으로도 서로 의지하고 손잡아주고 연대하면서 그러한 대안을 향해 새로운 세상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 나갑시다. 예, 감사합니다.